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부채꼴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하고 중심각을 세타, 이때 호도법이어야 되죠. 라디안으로 적어야 되죠. 라디안일 때 R 세타로 계산해요. 문제에서 길이가 24인 어떤 진자를 천장에 수직으로 이렇게 매달아 놨었는데 세타만큼 당겼다가 놓으면 추가 처음 매달려 있던 위치 기준으로 이전에 올라간, 즉 세타보다 5분의 4배만큼 반대쪽으로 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과정. 멈출 때까지 계속 반복한다고 해요. 처음에 이 세타는 75도일 때 이 진자의 추가 멈출 때까지 움직인 거리 합은, 자, 처음에 움직인 건요, 요거 L이라고 하면 여기 올라갈 때가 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정비례이기 때문에 중심각이 5분의 4배 됐다면 네, 호의 길이도 5분의 4배가 돼요. 그럼 L의 5분의 4배. 근데 올라갔다가 같은 길을 그대로 내려와요. L의 5분의 4는 두 번 계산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시금 반대쪽 올라갈 때 그거에 아까 5분의 4 곱해진 것에 또 5분의 4 곱해진 것 제곱. 올라갔다가 그만큼 또 다시 내려와요. 그래서 5분의 4의 제곱이 또 두 번 계산돼요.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다시 올라갈 때 그것의 앞전의 것에 다시 5분의 4가 곱해지는 거죠. 움직인 거리를 나열해보면 처음에 L만 한 번 있고 나머지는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그 똑같은 길이 반복되기 때문에 L 곱하기 5분의 4부터 2배, 그 다음에도 5분의 4의 제곱도 2배, 이런 식으로 끝없이 반복해서 움직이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첫 항이 L 5분의 4고 공비가 5분의 4예요. 이 부분 등비급수 계산하면 1-5분의 4분의 L 곱하기 5분의 4, 거기 앞에 2배 된 거고 더하기 L이 있고요. 5를 곱하면 분모가 1이고 L 더하기 8L이 되니까 9L이에요. 그러면 처음에 L 계산해보면 R이 24, 세타가 75도인데 호도법 라디안으로 바꿔야 되죠. 라디안은 바꿀 때 180분의 파이를 곱해주면 돼요. 75에다가 180분의 파이를 곱해주면 되죠.
계산해주면 12분의 5파이. 그러면 첫 항은 10파이. 그럼 9L의 값은 90파이.